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이틀 만에 임학역 재방문입니다. 지난 여름 간짜장 실패하고 오밤중에 달려와서 맛나게 백반 때린 식당이 이곳에 있죠잉. 영자네식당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이제야 왔습니다. 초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브레이크 타임 없이 휴무는 매주 일요일. 단골 분식 들렸다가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아서 돌아갔습니다. 어머니가 음식, 아버지가 서빙, 따님이 보조하시는 가족 식당입니다. 깔끔하죠잉? 메뉴판입니다. 저는 겹살이도 있었는데 딱 백반 형식으로 바꾸었네요. 인기 순위는 동태찌개, 김치찌개, 오징어 볶음 순이라 하시네요. 첫 방문에 김치찌개에 공깃밥 세 공기 먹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를 동태찌개로 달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깃밥 가격이 없죠잉. 그냥 주십니다. 반찬 모자르면 여기서 더 가져다 드시면 돼요. 무려 팔천 원. 실화냐? 여기 밑반찬들이 맛돌이라 또랭이가 재방문을 다짐했었죠. 계란말이, 양념고구마, 고추지. 여기 파김치 진짜 맛납니다. 깍두기, 무생채, 시금치, 멸치, 꽈리고추까지 근본 밑반찬 총집합했습니다. 볶음류 드시는 분들을 위한 국도 있어요. 된장국. 요분이 간판의 주인 영자 사장님이십니다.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도 황지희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정갈한 동태찌개 백반 팔천 원입니다. 뚝배기도 대형에 건더기도 푸짐한데 가격이 가격인지라 곤이나 이리는 없네요. 육육염. 왜 인기순위 일 위인지 먹자마자 느껴지네요. 중독성 지르는 국물입니다. 엄청 자극적이고 칼칼한 스타일은 아니고 엄마가 끓여준 듯 은은하면서 깊고 건강한 맛. 국물이 아주 깊습니다. 여기 동태찌개 믿고 드시면 될 듯합니다. 허걱 생와사비 간장까지? 육육염. 아주 고급지네요. 육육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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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반찬들도 엄마 스타일. 여기 사장님도 집밥 내공이 상당하십니다. 메인 김치찌개나 동태찌개도 훌륭한데 밑반찬들이 평범한 비주얼이지만 맛이 뭔가 달라요. 건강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나? 근처 어르신들이 많아 건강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하신다는데 먹어보면 바로 느껴집니다. 여튼 매일 먹어도 부담 없을 백반집이랄까나? 고물가 시대에 반찬 가짓수 유지하시는 것도 대단하고 공깃밥도 무료로 주시던데 집 근처에 있으면 방문을 안 할 이유가 없죠. 임학역에서 백반 땡기시면 영자네식당 오시면 됩니다. 이젠 그래도 저번보다 입소문이 많이 나서 시장 들렸다가 많이들 드시러 오신다고 하네요. 또랭이는 김치찌개, 동태찌개 우열을 가리기 힘들 듯해요.
고기냐? 생선이냐? 그날 끌리시는 거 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부드러운 계란말이에 와사비장 찍어 먹으니 계란 초밥 맛이 나서 계란말이 오지게 먹었네요. 캐캐캐. 먹다 보니 카메라가 또 꺼져 있더군요. 캐캐캐. 계란말이 혼자 다 먹어서 죄송합니다잉. 영자네식당 따분바 달아. 이 가격에 디저트도 두 가지나. 임학역 영자네식당 편안합니다. 사장님들도 친절하시고 밥도 맛있고 다음엔 청국장 먹으러 온다고 말씀드렸네요. 영자네식당 푸근한 곳이니 많이들 돈줄 내어주세요. 그럼 오늘도 또랭이는 과식하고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